오 번은 글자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렇게 글자가 요렇게 생겼어요. 그, 얘는 글자의 음 때문이 아니라 글자의 생김새 때문에, 글자 자체가 가진 한자의 뜻 때문이 아니라 글자의 생김새 때문에 많이 쓰는, 많이 쓰고 있는데요. 원래 대만에서 유행하다가 지금까지 대륙까지 다 이렇게 메모장 낮추세요. 알겠습니다. 요렇게 됐어. 아프리카 로고에 가려. 아, 아, 민말, 민말. 자, 얘는 지용 이렇게 <coughs> 지용 검색하면 돼요. 지용. 요새 하도 인기라서 딱 이렇게 나오고요. 요렇게 딱 나와. 지용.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coughs> 지용은요, 뭔가 안 풀려. 이렇게 뭘 해도 계속 이 상태야. 억울해. 막 이렇게 열심히 해도 안 돼. 약간 좀 이런, 약간 이런 느낌으로 뭘 해도 안 돼. 약간 좌절 모드일 때, 약간 이런 모드일 때 지용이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말로 굳이 바꾼다면 요 정도의 느낌? 에휴, 약간 요 정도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문장에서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슬퍼. 이런 요 정도의 느낌. 자, 번역해 보세요. 我很囧，我很囧，但是我很快乐。 <coughs> 자, 어떻게 해석할까요? 약간 쯔, 지용. 그 지금 하시는 방송은 교재에 맞춰서 하시는 건가요? 이런 교재가 어디 있겠어요? 자, <laughs> 그냥 내가 찾아온 거예요. 자, 我很囧，但是我很快乐。我很快乐。 음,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 <clears throat> 기다려 드릴게요. 我很囧，但是我很快乐。 이 囧을 형용사처럼 잘, 난, <laughs> 그치만 난 기뻐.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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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기 안 해도 돼요. 블로그에 다 올려드려요. 제 블로그 가보세요. 비제이페이 네이버에 검색하세요. 비제이피까지 치면 자동 검색된다. 비제이피까지 딱 치잖아? 그러면 이 아이가 자동 검색돼가지고 내 블로그 후 나와요. 나는 비루하지만 흥이 넘치지. 좋다! 좋다, 좋다! 난 비루하지만 흥이 넘치지. 넘, <laughs> 더 좋은 거 나왔다. 나는 쭈구리지만, 나는 쭈구리지만 밝, 밝은 쭈구리야. 좋, 좋습니다. 아, 이거 바꿔줄게. 요게 요런 느낌이야. 지용, 지용. 어떤 느낌인지 사진만 봐도 알 것 같지 않습니까? 지용. 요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게 워낙에 인기가 많으니까 이런 영화가 나왔어요. 중국에. 人在囧途라는 영화가 나왔는데요. 이게 대박이 났어요. 이 영화 되게 재밌어요. 나중에 시간 되시면 검색해서 보세요. 인재경도. <coughs> 영화 중에 인재경도라고 되게 부자 남자랑 그냥 되게 평범한 시골 남자랑 둘이 친구가 되는 과정을 담은 건데요. 人在囧途라는 영화가 실제로 있거든요. 이거 진짜 재밌어요. 그래서 약간 이걸 보고 나면 어, 그 중국인들을 좀 이해할 수 있는 영화거든요. 人在囧途. 이거 재밌죠?
아, 진짜 타이지영. 나 그건 못 봤어. 이거밖에 못 봤어. 이 편밖에. 오래된 거 아니에요? 이천십이 년도에 나왔을 거예요. 그럼 벌써 한 사 년? 코미디예요. 네, 그냥 약간 가볍게 볼 수 있어요. 가, 되게 가볍게. 그래서 런자 이게 아마 중국 그 해에 아마 일 등이었을, 박스오피스 일 등이었을 거예요. <coughs> 런자이 지용트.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이거 약간 우리, 우리가 만약에 영어를 몰, 영어 그 이름을 모른다. 그리고 우리가 이걸 한국 친구한테 소개해준다. 그럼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 타이지용도 저 둘 같이 나온다. 엄청 웃겨. 여기 있는 왼쪽에 키 큰 남자가 감독이면서 배우일 거예요. 이 영화의 감독이면서 배우, 배, 그거일 거예요. 자, 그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비영님 안녕. 되게 오랜만이네요. 하하. 이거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 인재 경도라고 하면 느낌이 나오잖아. 그러면 약간 인, 약간 우리는 모두 이 쯔쯔쯔쯔한 쭈구리 같은 길 위에 서, 서 있다라는 뜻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人在 인, 인간은 누구나 지용투 이 그런 데 서 있다. <coughs> 이거 렁어라 로스 맞아, 그거 맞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제 한국인 친구한테 어- 설명을 해준다면 인재 경도라고 할 수 없잖아. 시골에서 그 올라와서 경을 같이 타고 다니는 그런 내용이야. 어, 맞아요. 시골에서 올라와서가 아니라 시골 집에 가려고 자기 자기 집에 가려고. 하여튼 한번 보세요. 설명하기 너무 긴 영화니까. 有时间的话就看吧，自己看看. 왕자 거지 같은 느낌은 아니고 그 흑인 젊은 남자랑 왜 그 장애가 있는 되게 부잣집 할아버지랑 친구가 되는 그 외국 영화 있었잖아요. 그 영화랑 좀 비슷한데. 아, 그 영화 제목 뭐지? 막 그, 아, 그, 막 되게 까불까불하는 그 흑인 남자랑 막 되게 돈 엄청 많은데 하반신을, 하반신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맞아. 언터처블 그 영화랑 좀 비슷해요. 야, 물론 여기는 이렇게 뭐 신체 불편하고 영화 아니지만 정말 안 어울릴 것 같은 두 사람이 결국은 친구가 되는 좀 그런 내용이라서 좀 비슷해. 차부도 차부도. 차, <laughs> 제가 먼저 했어요. 알아서 <laughs> 킥 줄게. <laughs> 진짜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제가 자기가 뭐 소유권 주장하고 진짜 잘 잘했죠요. 엄청 잘했죠. 고마워요. 내가 진짜 잠깐만요. 킥표를 주려 했더니 또 안 뜨네. 샤우다운. 恭喜恭喜. 자, 그럼 人在囧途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문장 안에서는 我很囧, 나는囧이지만 但是我很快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德玛西亚来了. 자, 그럼 그 뒤에 것도 보겠습니다. 第六个. 요거는 좀 유명해. 요거 좀 유명해. <coughs> 얘는 좀 유명해. 요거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비제이가 말을 안 해. 비제이가 그냥 이렇게 있는 거. 이게 멍, 이게 呆예요. 呆,呆. 어떻게 읽냐면 呆라고 읽어요. 呆. 이렇게 呆라고 읽고요. 비제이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있는 거. 이게 呆예요. 呆. 그래서 어떤 문장에서 쓸 수 있냐면 보통은 멍은 그냥 멍 이거 이렇게 한 글자만 쓰면 멍 이 글자인 거고 멍은 보통 때리잖아요. 멍 때리다 라고 표현하려면 发呆라고 써야 돼. 어, 멍, 그러니까 멍 이렇게 있는 거는 呆 이렇게 쓰면 되고요. 멍 때리다 라고 쓰려면 发呆예요. 뭐 打呆 이렇게 쓰지 않고 发呆라고 쓰면 돼요. 그러면 요거 한번 해석해 보세요. 자, 지금 채팅 안 하고 이렇게 멍하게 지금 쇄골만 뒷다보고 있어. 그러면 얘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你在发什么呆呀?你在发你你 당신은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你在发什么呆呀? 자, 这是什么意思啊？你在发什么呆？ <coughs> 发呆离合词. 어, 你在发什么呆? 그러면 뭘 멍 때리고 앉아있냐? 너 왜 멍 때리고 앉아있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퀵뷰는 언제 씁니까? 쓰고 싶을 때요. 음, 뭐, 뭐 한다고 멍 때리고 앉아있냐? 发, 不是파, 发, F A, 发呆. 你在发什么呆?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렵네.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이게 쉬워지지 않아요. 좀 복잡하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发呆,你在发什么呆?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친구가 이렇게 멍하게 있으면 또 뭐 하고 있나? 너 또 알오티씨 뭐 있냐? <laughs> 我发呆的时候。好的. 그리고 이런 대회가 있었대. 중국에도 发呆大赛라고 해가지고 멍 때리기 대회가 중국에 있었대요. 그래서 누가 오랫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멍, 멍을 때릴 수 있나 이런 대회가 있었대. 그래서 뭐 이런 대회가 있나 중국 이상하다 했더니 이런 대회가 우리나라에도 <laughs> 우리나라에도 그러니까 이게 좀 바쁜 현대인들한테 어떤 좀 경각심을 주려고 이런 대회를 연 것 같아. 우리나라에도 이게 <laughs> 여의도 뭐 해서 했다 하더라고. 한국어举行发呆比赛. 근데 진짜 희한한 게九岁的아홉 살짜리 妹妹 예, 예쁜 아홉 살짜리 꼬맹이가 이걸 일 등을 했대요. 冠军. 어, 이, 이 꼬맹이가 이걸 가져갔대. <laughs> 얘가 몇 시간 동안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앉아있었대. 근데 가끔 이렇게 멍 때리는 게 건강에 좋대요. 行，不是举行，不是举行，举办的举行，进行的行。 <coughs> 얘가 이걸 했대. 그래서 이렇게 发呆라고 쓸 수 있어요. 멍 때리기 대회 发呆. 자면 안, 이거 자면 안 될걸? 자면 탈락일걸? 잠은 자지 않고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있어야 돼. 뭔가 하면 안 돼. 근데 나는 이거는 못할 거야, 아마. 나는 계속 뭔가 안 하고 못 사니까 저는 분명히 무언가를 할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일의 멍때리기 대회에서 아무 생각 없이 넋을 놓고 있기 대회에서는 어, 어떤 친구가 하여튼 오십 명의 참가자들이 아무 생각 없이 있었다. 그래가지고 사, 상을 받았다. 음. 여러분 참여해보세요. <laughs> 여기 채팅을 안 하고 방송만 보시는 분들 참여해보세요. 채팅만, 채팅은 전혀 하지 않고 정말 멍 때리고 방송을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데 나가면 승산이 있어. 정서불안이 불리해. 나같이 성격 급한 사람은 절대로 안 돼. 나처럼 이렇게 말을 안 하면 못 버틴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옆 사람한테 아마 말 걸 거야. <laughs> 옆 사람한테 자기야. <laughs> 이렇게 대회에 출전해가지고 오십 명 앉아있는데 막 궁금해. 자기야. <laughs> 언제 오셨어요? 자기야. <laughs> 뒤에도 자기야 자기야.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laughs> 계속 관심 받고 싶어서 옷도 막 이런 거 입고 이렇게 자기야. <laughs> 어때요? <laughs> 진짜 완전 민폐 중에 상민폐겠다. 나 같은 사람은 예선도 통과 못할 거야 아마. <laughs> 그 사람이랑 같이 떨어져. 그리고 <laughs> 나 같은 사람은 예선도 못, 못 들어갈 거야. 나는 절대로 가만히 못 있어 진짜. 근데 <laughs> 여기 채팅하는 사람들은 조금 애매하고 그냥 이렇게 뒷다보는 사람도 있거든. 빈결리 뭐 이런 <laughs> 이런 사람들 참여해보세요. 자, 그리고 그 뒤에 거는 아까 방금 배웠던 요거가 쌍둥이처럼 있어요. <coughs> 요거 방금 배웠던 요거. 지금 따이를, 따이를 배웠잖아요. 따이가 메소니 고맙습니다. 谢谢你的是一个星星气球非常的可惜. 이 따이가 두 개가 모여 있어요. 근데 이거 읽기는 조금 어려워요. 没,没라고 쓰고요. <coughs> 会有吗 있을까? 이 글자가 사-, 그 자체가 좀 사자라서 찾기 힘든데 没,没 있다. 이렇게 따이가 두 개 있어. 그래서 이걸 没라고 읽고요. 没는 그러니까 멍, 너무 멍 때리면 뭐 돼요? 너무 멍 때리면 뭐가 돼? 没 이게 너무 멍 때려. 그만 <laughs> 너무 멍 때리고 있으면 사람이 좀, <laughs> 좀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laughs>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laughs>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약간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좀 이렇게 띠래진 느낌이야. 그래서 바보 멍충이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두 개를 쓰면 좀 바보 멍충이 같은 <laughs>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뜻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중국어에도 중국 바이두 검색하면 呆, 아, 没是什么意思라는 질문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 지식인에 이렇게 답변이 있어요. 지식인에 二,二呆 두 개의 呆가 组成 조합해가지고 就成为形容人比呆还呆的意思. 사람이 멍한 것보다 더 멍하다는 느낌을 줘요. 그래서 사용할 때 어떻게 사용하냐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사용할 때는 이렇게 我看呐, 내가 봤을 때 他美,我看他美, 쟤 좀 美한 것 같아. 그럼 우리도 왜 <coughs> 되게 띠란 것 같아. 좀 어벙한, 약간 어벙한 것 같아. 사람이 좀 띠라, 띠라고 어벙한 거. <coughs> 멍 때리는 거 그 위에 있다니까. 얘가 发呆고요. 呆가 두 개가 모여있잖아. 글자가 한자가. 呆가 두 개 모였어. 그럼 애가 약간 좀 어벙, 어, 꺼벙한 것 같아. 我看他美. 그럼 쟤 좀 약간 넋이 나간 것 같아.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맛이 간 것 같아. 얼빵한 것 같아. 띨띨한 것 같아. 어리버리한 것 같아. 이런 모든 느낌을 요 한 글자로, 중국어 까짓 거 뭐 한 글자로 얘기해야지. 美라고 쓰면 돼. 美. 내가 보기엔 맛이 간 것 같아. 느낌을 전할 수 있겠습니다. 내 보기엔 맛이 간 듯해. 음, 明白吗? 내가 보기엔 걔 고문관 같아. 고문관이 뭐야? 고문관 什么意思啊？我不知道是什么。 고문관 是什么意思啊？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여튼 요렇게 실제로 쓰고 있는 단어고요. 美. 呆가 두 개니까. 我看你美.好好,我看你美. 자, 그리고 <coughs> 그 다음 글자는 이제 좀 기분 좋은 글자. 다 나가고, 그 다음 글자는 아까 제가 처음 방송 초반에 얘기했던 요런 느낌을 줄 수 있는 딱! 너무 귀여운 거야. 딱! 이렇게 되게 귀여워. <coughs> 뭔가 굉장히 너무 귀여워. 메소님이 얘기하는 거 귀여워! 한 느낌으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귀여워! 어떻게 쓰냐면 이게 팔 번인가? 팔 번. 멍, 요거는 멍, 이성으로 쓰면 되고요. 멍멍다 할 때 멍, 멍멍다. 요 글자는요, 원래는 새싹이라는 뜻이에요. 새싹, 애기는 누구나 다 귀엽잖아요. 사람 애기도 귀엽고, 동물 애기도 귀엽고, 새싹도 귀엽고, 그래서 새싹이라는 글자인데요. 여기 멍 이렇게 쓰면 귀여워! <coughs> 라는 느낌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귀여워! 그래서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小可爱, 작은 귀염둥이가 睡觉的样子, 자는 모습이 萌死了,萌死了. 그러면 小可爱睡觉的样子, 우리 꼬맹이가 자는 모습 萌死了, 그렇게 귀여워 보이지 않지만 萌死了 그러면 어떤, 어떤 의미예요? 萌死了. 귀여워서 죽었다는 거예요? 귀여워 죽겠다는 거예요. 겁나 귀여워. 핵귀여워. <coughs> 핵귀여워. <coughs> 겁나 귀여워. <coughs> 귀여워 죽여버리고 싶다 아니고 귀여워 죽겠다. 그쵸? 귀여워 죽겠다. <coughs> 음, 그런 느낌이에요. 萌死了,对.你忙吗? 이런 거 할 때가 아니고 我很忙. 어, 개 귀여워.
萌死了. 그리고 또 유행하는 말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멍멍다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검색되잖아요. 멍멍다 이렇게 쓰면 멍멍다 어떤 느낌이냐면 음, 까 귀여워 귀여워 이런 느낌으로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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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다 멍멍다 이렇게 멍멍다 멍멍다 이렇게 쓸 수 있어. 요게 어 맞아, 오구오구 귀여워 오구오구 이런 느낌으로도. 스팸이 돌았다 대박이. 아, 이동국 씨 아들? 어, 애기들은 다, 애기, 모든 애기들은 다, 모든 애기들은 다 멍멍다지. 그래서 멍멍다 검색하면 <coughs> 이런 것들 나와요. 이렇게 막, 끼야! 이런 느낌의 글자들이 다 나와요. 혹은 이렇게 멍멍다의 검색 결과는 다 이렇게 조금 어리고 예쁘고 막 귀엽고 이런 것들이 다 멍멍다, 멍멍다. 이게 약간, 어, 지금은 살짝 유행이 지나갔고 이천십사 년 겨울부터 유행하기 시작해서 한, 지금은 누구나 다 아는 말이긴 한데 한창 완전 핫한 시기는 좀 지났어요. 완전 완전 귀여워 이런 느낌으로 멍멍다 멍멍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멍멍다 귀여워. 그리고 아홉 번째는 얘는 너무 빨라요? <coughs> 너무 빨라요? 乖又乖 착하지 착하지 오구오구 음, 다 비슷한 느낌이에요. 네, 한 글자로 표현하려다 보니까 멍 이런 표현도 있고요. 구 번 보겠습니다. 구 번. 구 번은요. 아, 이것도 있는데 참 이런 표현도 있어. 이 멍을 써가지고 卖 卖가 무슨 뜻이 이게? 卖 卖는 팔다라는 뜻이에요. 卖 멍을 쓰면요, 귀여움을 파는 거야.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기척하는 거. 卖萌 그러면 기척하지 마. 기척하지 마. 别卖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기척하지 좀 마. 진짜 끔찍해. 别卖萌. 애교 부리는 거랑 달라. 막 별로 안 귀여운데 막 어구 막 <laughs> 사줘 나 그거 사줘 이렇게 막 귀여운 척하는 거. 음, 미안해. 이런 거를 卖萌이라고 해요. 음, 이런 거를 卖萌이라고 하고요. 어, 객기 부리지 마. 别卖萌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明白吗？明白吗？明白的话，我们继续看第九个 아홉 번째 것도 보겠습니다. 第九个 아홉 번째 거는 어, 이것도 이게 卖萌이다. 动物也卖萌. 동물도 기척을 해요. 逗人이랑 비슷해요. 그건 사람을 놀리는 거. 开玩笑잖아요. 逗人은. 그거랑 아닌 것 같은데요. 그거는 귀엽다라는 느낌이 아닌데. 不知道. 자, 그리고 卖萌也没用. <coughs> 이거 무슨 뜻이 이게? 卖萌也没用. 넘어가야 되는데 계속 이것만 나오네. 卖萌也没用.这是什么意思？这个卖萌也没用. 이렇게 벌 세웠어. 그거 자꾸 이렇게 기척해. 그럼 这是什么意思? 기척해도 소용없어. 그렇죠. 卖萌也没用. 이렇게 쓰실 수 있고 시장이